하지만 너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건 바로 뻐꾸기란다. 뻐꾸기가 어떻게 살아남는지 알고 있니? 엄마의 사랑을 교묘하게 이용해. 뻐꾸기는 영리해서 새끼를 자기가 키우지 않고 다른 새 둥지에 자기 알을 몰래 끼워 넣지. 어미새는 그것도 모르고 자기 새끼인 줄 알고 키워 먹이를 갖다 주며 잘 키우지. 그럼 진짜 새끼들은 어떻게 되는지 아니? 계속 굶다가 죽어버려. 무관심 속에서 자기 새끼도 아닌 애를 사랑하는 어미 때문에 죽게 되고 마는 거야.
얘들아, 이제 자야지.